고당도 플랫폼 3장 방어의 대가 발터모델 김성완 나를 소개합니다. 전투 집단이라고 얘기했죠. 이제 원래 제가 그 과일 시스템 전략기획가로 한 15년을 일했습니다. 뭐 이제 원수급이 된 거죠. 쉽게 얘기하면. 나는 과일을 그 방어전으로 생각합니다. 뭐 이 공격보다는 이 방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뭐 어떤 개념이냐. 예전에 처음에 나도 이제 뭐, 저 뭐야, 구데리안처럼 이제 전격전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걸 아주 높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거를 내가 시스템 전략 기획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수요가 이제 정체됐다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과일을 폭발적으로 먹기 시작한 거는 88년도 올림픽이 지나면서부터 폭발적으로 먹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더니만 이제 어느 순간 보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. 그 수요보다 공급이 많잖아. 장사하는 사람이 무지하게 늘은 거야. 그러니까 돈을 벌 수가 없잖아. 여기 지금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건 이제 첫 번째 포인트는 핵심은 뭐냐. 이 고당도 플랫폼은 김성환이다. 김성환이 고당도 플랫폼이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게 참 미묘한 차이인데, 백종원 대표가 예를 들면 그 자신을 조금 더 백종원을 더 마케팅했다면 지금의 성과에 한 1000% 더 이득을 본다고 봅니다. 내가 이제 고당도를 마케팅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좀 시련을 크게 겪었거든. 그래서 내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본 거야. 아니 왜 죽 써서 개를 줬을까? 어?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왜 뗀 놈이 벌게 해줬을까? 이걸 생각해 보니까 이 고당도라는 자체를 생각하니까 누구나 자기가 고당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 대명사니까.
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정확하게 고당도 플랫폼이잖아요. 이제 이거는 대명사가 아닌 거야. 그러면 이제 또 횡설수설한 거죠. 횡설수설한 게 아니고 이 오늘의 요점, 고당도 플랫폼은 김성환이다. 김성환이 고당도 플랫폼이다. 뭐냐? 이제 오늘 오전 영상에서 한 번 더 설명해 줄 건데, 나는 시스템이 달라요. 유튜브를 이렇게 하면서 내가 정말로 너무나 초초초초초초초초 격차로 앞서가고 있다는 걸 느끼더라고요. 왜냐면 내 이 유튜브를 보고 아무도 이 댓글을 못 달더라고. 첫 번째 이제 그 중매인들도 이 내 거 영상을 보라고 내가 보내거든요. 그러면 내 딱 시스템을 보면 첫 번째 무슨 느낌이 들어야 되는가, 막, 어? 이 새끼 이거 공판장을 차려놨네, 이런 느낌이 안 든다는 걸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내가 하는 게 공판장이에요, 공판장. 이제 그거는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요점은, 지금 영상의 요점은 고당도 플랫폼은 김성환이다. 그래서 김성환을 나는 마케팅합니다. 나를 마케팅합니다. 이제는. 이 말을 또 곰곰이 생각해 보라니까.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말이랄까. 나를 마케팅할 수 있다는 거는 내 자체가 벌써 브랜드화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제 브랜드화를 하려면 이제 이것도 너무 어려운 얘기인데, 좀 이런 것도 좀 아니지. 그냥 찾아보세요. 브랜드의 정의가 뭔지 이런 걸 찾아보면 그 보정할 수 있다, 일관성이 있다, 정체성이 있다, 이런 게 브랜드거든요. 내 얘기를 들어보면 난 일관성과 정체성과 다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 고당도 플랫폼은 나다. 이걸 오늘 하고 싶습니다. 그러면 뭐냐? 내가 하는 건 다 이룰 수 있는 거야. 이 말의 증거를 이제 설명하겠습니다. 내가 뭐 위대하단 말 이런 거 했잖아요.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는 거는 모르니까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. 배워야 되니까. 잘하는 거는 좀 배워놓고 좀 잘하는 거야. 대단한 거는 근데 1000명 중에 한 명, 1000명 중에서 제일 잘하면 대단한 거야. 위대한 거는 남이 못하는 걸 했을 때 위대한 겁니다. 오늘의 요점, 고당도 플랫폼은 나다. 김성환이다. 김성환이 고당도 플랫폼이다.